예, 요번에 어른들이 이거 붙들고 오시다가 이게 다 끊겨버렸어요. 그래 동에서 요번에 이달에 해준대. 3월달에 해준다 그랬지. 3월달에 일로 길을 일로 내가지고 일로 해준다. 해준다. 예.
경로당에 이 소파가 참 좋아요.
예, 옛날에는 어른들이 회원들이 모이면은 화장실을 못 가셔가지고 문고리를 붙들고 억지로 일났는데 소파를 이래고만 해놓으니까 얼마나 편코 노인들이 잘 노시고 하는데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러면 요새는 오지도 못하고 그런데 자제분들이 찬조금을 내가지고 이래 보태가지고 이래 동네에서도 도와주고 이래가지고 이래 소파를 해놔 얼마나 좋은데 얼른 코로나가 얼른 끝나야 어른들이 모여가지고 또 재미나게 모이고 이랬는데 코로나 빨리 끝나도록 저걸 해야 <laughs> 예, 예.
어, 음, 음, 네. 아이고. <laughs> 요 소파도 좋아하는데 식탁도 참 좋은 것 같아요.
예, 식탁이 옛날에는 없어 땅바닥에다 밥을 먹었는데 지금은 식탁이를 좋은 걸 소파 같이 해놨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모여가지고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회원들이 모여가지고 참 밥도 잡수고 재미나게 놀고 하는데 코로나 빨리 끝나야.
예. 음.
<laughs> 예.
<laughs>
이 서릿골 회원들이 다 모이면 밥도 해먹고 하려고 이렇게 이것도 깨끗하게 다 닦아놓고 일어나는데 코로나만 빨리 풀리면은 모여가지고 밥도 해먹고 이래 하려고 청소도 깨끗하게 해놨어요. 예, 여도 집도 다 깨끗하게 청소 다 해놔놓고 이래 여도요. 이래 깨끗하게 이래 해놔놓고 이래 지금 코로나 끝나긴 바랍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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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회장님, 코로나 때문에 경로당에 많이 못 모이셨는데 서릿골 경로당 어르신들께 한 말씀 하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.
예. 예, 예, 예. 서릿골 경로당 회원님들 저게 소파도 해놓고 다 식탁이도 해놓고 잘 해놨는데 빨리 코로나가 끝나야 모여가지고 밥도 해먹고 재미나게 노는데 코로나만 끝나그러 기도 좀 해주이소.
음,
<laughs>
코로나 끝나거든 만나요.
예, 끝나고도 만나요. 예.
됐어요.
네.